안녕하세요. 요리쌤이에요. 오, 안녕하세요. 요리쌤입니다. 오늘 제가 상태가 좀 메롱하죠. 화장을 이틀째 못하고 있습니다. 미안해. 어, 눈이 좀 안 좋아갖고 이틀째 좀 요러고 있네요. 이해 좀 해줘요. 그래서 오늘 먹을 음식은 그래도 면역력에 도움을 준다는 연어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핑계도 좋다 그냥. <laughs> 그래서 오늘 연어를 이 킬로그램 사갖고 왔는데 이게 어떻게 이 킬로그램냐? 육백, 육백, 육백. 이거는 배바지만 이백 그램이에요. 그래서 총 육, 삼, 십팔, 일 점 팔 킬로그램에다가 이건 이제 이, 이, 이백 그램. 백 그램당 가격은 사천오백 원 조금 넘었어요. 그래갖고 사, 요렇게 사니까 십만 원 돈이 좀 나오더라고요. 그 가격은 그렇습니다. 가격은 십만 원 돈. 그리고 제가 오늘 할 거는, 어, 그거예요. 저거 뭐야. 어, 연어 사시미로도 먹고, 음, 연어 회로도 먹고, 그리고 연어 초밥으로도 먹고, 그렇게 하려고 지금 요렇게 많이 준비했어요. 음, 일부러 꼬리 쪽, 테일 쪽은 아니고 그 몸통 쪽으로 사갖고 왔습니다. 몸통 쪽. 보면은 딱 보면 여러분들이 알 거예요. 여기 배 있는 부분이고 여기가 이제 등 쪽이겠지? 이렇게 생긴 애를 이렇게, 뭐, 그러니까 단, 어, 연어가 이렇게 생겼으면은 얘를 세로로 딱 썰어서 그 단면을 딱딱딱딱 썰어 놓은 거. 그리고 이거는 구이용이 아니기 때문에 연어 껍질 부분은 제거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어, 요거는 배바지살만 따로 있는 거를 제가 더 구입을 한 겁니다. 요거는 회로 먹으면 진짜 맛있어. 그리고 여기 지금 있는 거는 어, 오늘 할 건 아니고 내일 할 거 예고를 하려고 살짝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거 멀리서 봐도 뭔지 아는 사람. 이거는 할라피뇨. 엄청 많게 많죠? 오백 그램짜리가 총, 오백 그램짜리가 총, 이게, 어, 일곱 봉지니까 삼 점 오 킬로그램. 삼 점 오 킬로그램 내일 쿡방에서, 내일은 토요일이니까 쿡방이죠. 쿡방에서 요거 피클 담그는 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응? 나 할라피뇨 나는 사랑하는 여자니까 내일은 요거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알았죠? 잠깐 저쪽에다 놔두고.
먼저 밥부터 안쳐야겠지? 얘네는 살짝 놔두고 밥부터 안칠게요. 이거는 샐러드 및 비빔밥용으로 나와 있는 어린잎 채소예요. 어린잎 채소도 좀 곁들여서 같이 먹도록 할게요. 너무 느끼할 수 있으니까 조금 채소를 준비했어. 그래서 따로 놔두고, 그리고 밥은 지금 제가 압력밥솥에다 할 건데 여기에 다시마 두 장을 이렇게 먼저 넣었어요. 네, 횟감용입니다. 그래서 다시마를 넣고 밥을 두 장, 다시마, 어, 이거 왜 안 보이냐? 다시마 두 장을 넣고 밥을 안쳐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 우리 또 준비해야 될 게 뭐가 있냐? 어, 양파를 준비해야겠지? 양파. 횟감용이에요, 횟감용. 회용. 음. 일단 양파부터 물에다가 좀 담가서 아린맛을, 아, 아린맛을 빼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회를 정리해 보도록 하죠. 음. 양파는 이렇게 해서 얇게, 얇게 최대한. 다들 연어 좋아하세요? 제가 회를 안 먹은 지가 좀 돼갖고 회가 먹고 싶은 것도 있었어. 이거를 내일 쿡방에서 연어장을 담그는 걸 할까 했었는데 연어장은 솔직히 조금 느끼하다 하더라고. 그리고 나는 연어장이 그닥 내 스타일은 아니야. 나는 회가 더 좋지. 타르타르 소스는 아니고, 타르타르 소스는 그 튀김 찍어 먹을 때 소스고, 이거는 그 horseradish 소스라고 약간 샤워크림처럼 좀 새콤한 그런 연어 찍어 먹을 때 소스예요. 그거 만들 거예요. 먹고 싶어요? 퓨퓨님 좋아하는구나. 불금인데 맛있는 거 먹고 있습니까? 어우, 매워. 어우, 매워라. 눈물 나요. 아우, 눈물 나. 아우, 눈물 나.
아우, 눈물 나. 양파는 음, 두 개 반, 하나 반 정도? 어우, 이십오 일차님 안녕하세요. 수경? 눈 감고 썰기. 눈 감고 썰기. 다 썰었어. 이십오 일차님 화이팅! 십칠님 안녕하세요. 지금 연어랑 같이 먹을 응, 이 양파 물에다 좀 담가 놓을게요. 차가운 물에 아린 맛을 좀 빼줄게요. 눈 괜찮아요. 어, 많이 그 약을 발랐더니 많이 좋아졌나봐요. 병원에서도 하는 말이 괜찮다고 하네요. 그래서 뭐 약 처방도 안 해줬어. 약국에서 그 산 약을 보여줬더니 그냥 요거 바르면 된다고 약 처방도 따로 안 해주더라. 다행이죠. 최대한 여러분 양파는 얇게 썰어요. 그래야 맛있어요. 지금도 좀 빨갛긴 해. <laughs> 눈화장을 못, 못해서, 못해서 영 흉하다. 연어 하는 건 너무 쉽죠? 할 게 없지 솔직히. 연어 샐러드는 아니고 연어 초밥이랑 연어 사시미 오늘 제가 해서 먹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아린 맛을 빼주도록 하고요. 양파. 오늘 불을 안 써서 좋네. 뭐 더웠, 더운 게 싫었는데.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는 소스를 만들게요. 이거는 사과잼. 사과잼. 여러분 사과잼 없으면 사과 주스도 좋아요. 아니면 사과 갈은 거, 사과 갈아가지고 거기에 설탕 섞어서 쓰면 돼요. 사과즙도 좋고. 사과잼을 넉넉히 넣어주고, 음, 그다음 여기에 그 뭐지? 마요네즈.
개부럽이야? Oh my god. 안녕하세요, 셰프님. 코리아 셰프님입니까? 이거 소스 좀 많이 만들게요. 왜냐면 이거는 사시미에 찍어 먹어도 맛있고 거기 그냥 뭐지? 초밥에다 먹어도 맛있잖아요. 그래서 좀 많이 먹게. 이렇게 만든 다음에 여기에 또 뭐가 들어갈 거냐면 이거는 레몬청. 네, 대용량입니다. 레몬청이에요. 제가 담가놓은 거. 여기에 있는 레몬을 꺼내서 다져서 넣을 거예요. 이렇게 레몬청 국물도 두 개 정도 넣고 냉장고 문 닫아야 됩니다. 내가 오늘 마트에 가갖고, 어머 잠깐만. 꼭 너가 꼭 떨어지더라. 내가 오늘 마트에 가갖고 장을 좀 봤어. 오늘 마트 얘도 사러 갔기도 했고, 그래서 진짜 사재기 하고 왔어. 여러분들은 그냥 레몬 써도 되고, 그 레몬즙 마트에 가면 팔잖아요. 그거 쓰셔도 돼요. 없다 그러면 식초 넣어도 되고.
아직 그 지금 얘네들 손질이 안, 얘네들 준비가 안 돼서 아직 얘네들 회를 안 뜨고 있는 거예요. 회는 바로 이거 하고 뜰 거예요. 다들 추천 추천해주세요. 어. 그리고 내가 마요네즈를 좋아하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 앞에서 마요네즈 관련된 요리들도 많이 하고 하니까 대용량으로 사놓는 게 편해요. 그 튜브 쓰고 또 버리고 그게 더 귀찮아. 반가워요. 아니, 내가 오늘 아까 전에 보여줬잖아요. 그 저거 뭐야, 할라피뇨. 근데 내가 이제 마트에서 할라피뇨를 사니까 사람들이 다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이 다 물어봐. 이거 갖고 뭐 만들어요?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들도 그 채소 코너에 가서 할라피뇨를 보긴 봤는데 얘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몰라서 사갖고 가는 사람이 신기한 거야. 그래갖고 물어보시더라고. 어디다 쓰냐고. 그랬더니 아, 저는 이거 그냥 음, 피클 만들어서 먹는다고 그랬더니 그 먹어져요? 그러더라. 그래서 네, 저는 다 좋아한다고 그랬지. <laughs> 잼잼님 안녕하세요. 사과, 레몬, 그 다음에 마요네즈. 여기에 나는 그 파인애플 통조림이 있으니까 어, 파인애플 통조림 국물도 쓸게요. 있으니까. 없으면 안 쓰는데 있어서 쓰는 거예요. 좀 더 소스가 묽었으면 해서. 뭐 꺼낸 김에 얘도 몇 개 먹을까? 얘도 좀 먹을까? <laughs> 꺼낸 김에. <laughs> 짠. <laughs> 먹으려고 핑계대기. 핑계대는 건 아니다. <laughs> 잼잼님 내가 웃긴가 봐. 이렇게 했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이제 살짝 좀 더, 좀 더 향이 났으면 좋겠으니까 나는 후추를 더 넣어. 여기다가 파인애플을 다져서 넣어도 상관없어요. 그냥 조그만하게 해서 한 조각씩 그 초밥 위에다가 올려 먹고, 먹고 싶어갖고 하는 거예요. 통조림 그냥 넣으면 안 좋아? 괜찮아? 저게 이제 그, 그 퓨린이란 성분이 있어갖고 통조림을 딱 따서 일 분 동안, 어, 일 분 동안 휘발을 시키고 저렇게 보관할 때는 그릇에 보관하는 게 좋다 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세요. 유리 그릇에 보관하는 게 좋다 하네요. 근데 이제 통조림 자체가 그렇게 좋진 않아. 음. 장기 보관에 용이하긴 하지만 그만큼 그 쇠 안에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좋진 않아. <laughs> 얘도 좀 썰어서 따로 놔둘게요. 아리짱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따로 썰어갖고 있다가 회랑 그 먹을 때 먹도록 할게요. 음. 여러분 불금 메뉴 뭐 먹습니까? 뭐 맛있는 거 먹어요? 거의 불금 메뉴는 매운 거 아닙니까? 매콤하고 자극적인 그런 애들. 나도 그런 애들이 좋아. 닭발 같은 애들. 언제 닭갈비 한번 해먹읍시다. 닭갈비. 닭갈비 어때요? 아리짱님 안녕하세요. 끝. 오늘 뭐 벌써 재료 준비는 끝났어요. 이제 밥만 되면 완성이야. 근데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게 있지? 초밥을 하려면 뭐를 해야 됩니까? 초밥, 그 배합초가 필요하겠죠? 배합초 하는 방법 좀 알려줄게요. 그 배합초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 배합초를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배합초는 끓이고 좀 식혀야 될 시간이 필요하니까 먼저 만들도록 하자.
안녕하세요. 어, 배합초는 먼저 필요한 게, 그러니까 어, 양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게 좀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잖아요. 먼저 식초는 두 개. 동량으로 하면 돼. 두 개. 같은 양으로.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넣었지. 식초 두 개 넣었지. 괜찮아요. 많이 좋아졌어요. 그 다음에 설탕을 세 개. 난 대략 양을 몇 개 넣는지 아니까 설탕을 대충 제가 맞춰서 넣을게요. 그러니까 비율이, 어, 비율이 식초 두 개, 설탕 세 개. 식초 두 개, 설탕 세 개, 소금이 하나. 소금이 하나. 다시 한번. 삼, 이, 일. 설탕, 소금, 아니, 설탕, 식초, 소금이 삼, 이, 일. 오케이? 그럼 이렇게 이제 녹이지. 녹이잖아. 이렇게 녹이면 녹을까요? 안 녹을까요?